저러고 가라, 저렇게 가라. 갈고 가라고. 아니, 드냐고, 안 드냐고. 안 들어? 이거는 안 들어.
칼 갈아주니까 어때요?
좋지.
여기 해주시는 분한테 하고 싶은 말 있어요?
고맙고 감사하고.
<laughs>
좋지. 갈아준 게 좋지. 잘 들게.
그럼 카,
뭐 쓸모자 잘 들게 좋 어깨 안 아프고.
음, 하고 싶은 말.
음, 감사합니다.
<laughs>
칼, 오!
어, 감사해. 칼 갈아준 게 감사해.
<laughs> 잘 안 들어요?
고마워. 잘 안 들어.
어, 우리 뭐, 뭐, 어디, 어디에 쓰는 칼이요?
안 듣게 깎았어. 여기선 가일까지, 여기 가일깔.
가위, 칼. 아, 가위, 칼, 예.
여기서 대고 막 땅이고 너물이고 막 뭐이라도 잘라서 쓴칼이고.
아, 두 개 갖고 오셨어요? 네.
채 고맙고 고맙고 좋아.
<laughs> 아, 얼른 갈고 드릴게요. 네, 고맙습니다, 어르신.
예, 예.
응. 오늘 이렇게 자원봉사 하셨잖아요.
어.
어떤 자원봉사 하셨어요?
칼갈이 봉사활동했습니다.
오늘 해본 소감이 어떠신가요?
해본 소감이 힘들어도 보람이 있었네요.
<laughs> 다음에도 하실 의향 있으신가요?
예, 그렇습니다.
다음 주
이제 텔레비 나오게 생겼네.
가세요.